백악관에서는 오늘 새벽에 부채 한도를 2025년 1월 1일 이전까지 유예된다고 밝혔습니다. 누구나 예상하던 결과였지만 공식적으로 언급을 했다는 것 때문에 비트코인은 바이낸스 기준 4.5% 이상 상승한 28,000달러를 넘어서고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이 소식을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이런저런 많은 이야기가 있던데 이 소식은 단순하게 접근하시면 됩니다. 미국은 현재 숫자로 표현하기 힘들 정도의 부채를 가지고 있고 현실적으로 이를 단기간에 갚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달러가 망할 거라고까지 해석하진 않아도 최소한 이로 인해 달러의 가치가 엄청나게 훼손될 것으로 보는 시각이 지배적이었는데 오늘 새벽에 이 유예안 덕분에 달러가 단기간에 요동칠 확률은 매우 낮췄다는 것이 투자시장에서 호재로 작용한 것이고요. 반대로 이번 유예안은 부채를 해결하는 내용이 아닌 시한폭탄의 시간을 조금 더 뒤로 미뤄둔 정도 수준이라서 여전히 달러 문제는 있다라고 해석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사실 비트코인 투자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지금처럼 달러의 입지가 조금씩 약해지면서 결국 비트코인과 같은 특정 기관 등이 건드릴 수 없는 것들이 기축통화가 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데 최소한 미국의 부채 한도 관련해서는 우리가 기대하는 방향의 분위기가 나와주는 상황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비트코인 입장에서는 달러가 제대로 역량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가 될 수 있지만 절대 급하게 망가지면 모두 다 죽어나가는 상황이 될 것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조금씩 천천히 달러의 치명적 단점에 대한 문제인식이 퍼져주길 바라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의 부채 한도 때문에 미국이 디폴트가 되는 등의 문제가 발생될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없었지만 어쨌든 급한, 아니 꾸준한 불은 껐으니 이 소식을 시작으로 불장의 신호탄으로 해석되길 바라야겠네요. 이렇게 좋은 분위기 속에 인도네시아는 정반대의 소식이 터져 나왔는데요. 인도네시아의 가장 유명한 휴양지 중 하나인 발리에서는 관광객이 암호화폐를 사용할 경우 처벌하고 심한 경우 추방 조치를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인도네시아는 현행법상 인도네시아 화폐인 루피아 이외 다른 화폐를 지불 수단으로 사용할 수 없는데 이에 따른 조치로 보여지는데요. 저도 지난 2월에 발리에 여행을 갔었는데 사실 대부분의 장소에서는 암호화폐를 받지 않았고 지난 라방에서 사진으로 보여드렸던 호주에 설치된 비트코인 ATM 기기 같은 것도 보이지 않아서 관광객들에게도 암호화폐 사용을 금지하는 조치가 큰 영향이 있을 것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만 저는 크립토닷컴 비자카드를 쏠쏠하게 잘 이용하고 있는데 이 조치가 더욱 강력해져서 crypto 기반 결제 카드까지 막게 된다면 그건 꽤나 큰 문제로 해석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코인이랑은 상관없는 이야기지만 발리에서 크고 작은 오토바이 사고가 꾸준히 나고 있다 보니 관광객들에게 오토바이 대여가 금지될 움직임이 보이는데 멋진 휴양지인 발리가 이런저런 정책으로 인해 방문객이 줄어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소식들이었습니다. 제가 오는 6월부터 본격적으로 중국 자본이 몰려 들어올 것이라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었는데 중국 탁구대회에서 플로키이누 코인 광고가 노출되어서 플로키 이누가 한때 10% 이상 상승을 하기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노출이 된 것인데 중국이 슬슬 광고까지도 진행을 하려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기대가 참 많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며 월요일에 코인 정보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